탄산수에 행궁에 한옥 숙소까지, 이런 곳이야말로 신종 관광지 아니겠느냐.
이곳은 신종이요!
야, 왕께서 거기 계시니까 완전 시강입니다.
시강?
시선 강탈, 시강.
말을 줄인 것 같은데 또 말해보거라.
조또, 조또청? 조또청?
네 이놈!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욕을 하느냐!
아니, 그게 그 좋은 도시 청주.
내가 그런 식으로 쓰라고 이런 고생을 한 줄 아느냐? 물러거라.
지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청주시 초정행궁.